안녕하세요, 별밤쌤입니다. 선생님들 아이스크림 좋아하시나요? 저는 여름만 되면 아이스크림을 잔뜩 쌓아놓고 먹곤 하는데요. 더운 날에는 차가운 아이스크림만큼 더위를 식혀주는 음식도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짠! 아이스크림 모양의 모빌을 준비했는데요. 간단히 줄을 달아서 교실 문 앞이나 창가에 달아주는 것도 좋고요. 줄만 없앤다면 아이들이랑 같이 맛있는 아이스크림 가게 놀이도 너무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만드는 방법 시작하도록 할 텐데요. 오늘 만들기는 먼지가 많이 나기 때문에 선생님들께서 갇힌 공간보다는 환기가 잘 되는 공간에서 만들기 추천드릴게요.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오늘의 재료입니다. 가위, 그리고 적당한 크기의 폼폼이, 글루건, 펜, 그리고 아이스크림 부분이 될 털실 한 통, 통째로 사용이 되니까 통째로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아이스크림 콘 부분이 될 펠트 준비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일 먼저 아이스크림 콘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팔 절 펠트지에서 사분의 일 정도를 사용을 할 거예요. 이 공간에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오려주세요. 글루건으로 앞으로 오는 방향에 붙여주세요. 그리고 돌돌 말아줍니다. 자, 그럼 아이스크림 콘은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지금부터 먼지가 굉장히 많이 나는 시간입니다. 털실을 먼저 끈을 묶는다고 생각하고 길게 잘라주세요. 한 줄 준비를 해주시고요. 카드에 걸어주세요.
이 상태에서 내가 만들고 싶은 털실 공 사이즈만큼 길이를 준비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카드 위에 그대로 감아주세요. 얼마나 감아야 하는지 어려우시죠? 천 원짜리 털실 한 통을 다 감으시면 됩니다. 다 감아... 처음에 잡고 있던 이 줄을 반대쪽으로 돌려주세요. 그리고 반대쪽에서 매듭을 지어주세요. 꽉! 그리고 이 카드에 걸린 실들을 하나씩 빼주는 겁니다. 매듭이 묶인 쪽 방향으로 조금씩 조금씩 밀어서 매듭을, 실을 빼주세요. 매듭은 계속해서 꽉 묶여 있어야 합니다. 이 상태에서 매듭을 더 세게 묶어줄게요. 꽉 묶어주신 뒤에 반대편으로 돌려서 한 번 더 매듭을 잡아주세요. 여기서 꽉 묶어놓지 않으면 실이 중간에 듬성듬성 빠지기 때문에 반드시 꽉 묶어주시기 바래요. 이 그러면 매듭을 묶은 줄은 나중에 벽에 모빌을 사용할 때 달아줄 긴 줄이기 때문에 절대 자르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매듭 부분을 손으로 잡고 쭉 올리신 뒤에 나머지 실들을 반으로 잘라줄 거예요. 가위로 정중앙이 아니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완성이 되었으면 모양을 손으로 동그랗게 만들어주세요. 특히 이 매듭진 부분이 굉장히 눈에 잘 띄어요. 그래서 손으로 모양 잡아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예쁘게 아이스크림 모양이 완성이 된 것 같지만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옆부분 동그랗지 않고 많이 튀어나온 부분들을 가위로 잘라주세요. 지금부터 먼지가 굉장히 많이 날 거예요.
그러면 아까 만들어둔 아이스크림 콘 준비해 주시고요. 그대로 아이스크림 부분을 들어서 반대쪽을 벌려주세요. 그러면 묶은 선이 보일 거예요. 여기에 아이스크림 콘이 이렇게 붙을 예정이라서요. 글루건을 준비해서 바로 붙여주시면 됩니다. 글루건이 튀어나와도 털실 때문에 보이지 않으니까 편안히 붙여주시면 됩니다. 아랫부분 그대로 붙여주세요. 마지막으로 준비한 폼폼이를 글루건을 활용해서 가볍게 붙여주세요. 완성입니다. 혹시 아직 모양이 마음에 들지 않으신다면 이 상태에서 가위질을 해서 모양을 잡아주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선생님들 모두 다 만들어 보셨나요? 아이들이랑 간단히 아이스크림 가게 놀이만 하지 마시고 색깔도 탐색하고 어떤 맛일지 상상도 해보고 그리고 손으로 마구마구 만지면서 촉감 탐색하기에도 너무 좋은 교구로 활용 가능할 것 같습니다. 올 여름에는 예쁜 털실로 만든 아이스크림 모빌로 교실 꾸며보세요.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주에도 재밌는 놀이 그리고 재밌는 만들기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